안녕, 반갑다. 안녕, 반갑다. 아, 넌 안 반갑다. 오, 드디어 다른 맵이다. 가자, 가자, 얘들아. 얘들아, 가자. 오, 이 새끼. 넌 뭐야, 이 새끼야. 이 새끼, 어디서 깝치고 있어? 뭐야, 한 명 더 있는데. 아, 3kill. 아, 야, 야, 왜 이렇게 많아? 어, 절로 바뀌었어. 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. 타타타타타타타, 와우! 어디서 감히 빼꼼을. 오, 어, 깜짝이야. 어? 어, 게임 진짜 재밌고 쉽다. 와우! 아, 우리 총알 다 막았어. 내가 너 구했다. 그리고 죽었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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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력이 되게 낮네. 너 여기 있지? 어, 우리 팀이고. 뭐 두식이나. 어, 뭐. 왜 이렇게 안 맞노? 미안하다, 야. 와우! 뭐야, 얘. 하. 어, 깝치지 마. 넌 뭐야, 이 새끼야. 어, 미안. 올리. 어딘데, 어딘데, 어딘데?
죽어야지. 일로 올 거니? 아, 슬라이딩, 씨. 어딘데? 어디서 쏘는 건데? 아, 씨발. 아, 아, 또 소리 안 나. 아, 와, 나 27킬 했는데. 소리 없이 해야지, 뭐. 이거는 끝내고 갈 거야. 반가워. 어, 반가워. 어, 반가워. 와우, 3kill. 아, 까비. 얼마 나 지나갔다. <laughs> 니가 꼴이구나. 어, 여기 있어. 어, 너, 이런 씨, 두 명이었구나. 이 새끼. 와, 한 명 잡았어. <laughs> 빼꼼해야지. 어? 어떻게 알았노? 안 된다, 얘들아. 수류탄 뒤져, 임마. 어, 죽을 거야. 나이스. 오, 더블 킬인데? 오, 얜 또 뭐야? 오, 존나 많네. 이제 여기로 바뀌었구나. 여기 2층에 있어야지. 얘들아, 한 명 잡았다, 야. 수류탄 먹어라! 어, 어? 어? 아유, 소리, 오류만 없었으면 진짜 재밌게 할 것 같은. 나와야지. 너 나와야지. 너. 나이스! 이겼어요. 와, 43kill. 와, 이 정도면은 쌉캐리 했다고 볼 수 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로블록스라고 할 만한 게임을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. 게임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재밌어요. 약간 소리가 안 나는 버그가 한 번씩 있긴 있는데 게임 빠르고 재밌어요. 아주 재밌습니다. 쉽고 간단한 게임 오늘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